한 주간 여러분 어떻게 사셨습니까? 어, 믿음으로 또 잘 어, 살아내셨습니까? 어, 그렇다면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이 믿음이라는 게 눈에 잘 보이지 않습니다. 어, 눈에 보인다면 어떻게 해볼 건데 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참 답답하기도 합니다. 어, 믿음이 좋은 것 같은데 어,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 저 사람은 참 믿음이 좋다라고 생각했는데 또 어려움을 당하고 그 어려움을 대처하는 모습을 보니까 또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 알게 됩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저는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말씀대로 사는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발버둥 치는 거, 이게 바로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말씀대로 사는 게 잘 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살아보려고 하는 것이 바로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여러분, 지난주 설교 제목이 무엇이었을까요? 좀 길어가지고 아마 기억은 못 하시겠지만 지난주 설교의 주제는 기도였습니다. 그래서 나만의 아침 기도 시간을 만들자라는 게 지난주 설교 시간에 설교의 이 주제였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어떻게 사셨습니까? 나만의 아침 기도 시간이 없었는데 한 주간 아침 기도 시간을 만들어 내가 살았다면 여러분, 그게 바로 믿음으로 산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에 신경 쓰지 않고 내가 다 잊어버리고 살았다면 여러분, 그것은 믿음으로 살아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십니다. 오늘 우리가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하고 있지만 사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는 겁니다. 한 주간 내가 말씀대로 살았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내가 살았는지 그 믿음을 하나님은 오늘 보시는 겁니다. 근데 너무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한 주간 내가 말씀대로 살지 못했는데 어떻게 할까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 말씀은 믿음을 보지 않는다라는 말씀이 아니라 믿음대로 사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 즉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을 찾기가 어렵다라는 말씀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다 아십니다. 그러니 내가 믿음대로 살지 못했어라고 우리가 실망하고 좌절하지 마시고 이번 주부터라도 내가 믿음으로 살아야지 이 결단하는 그 모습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시작했다면 여러분 절반은 성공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결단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말씀대로 살겠다라고 결단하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기도하며 살겠다, 이렇게 결단하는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는 것은 그 어떤 일보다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내 힘으로 될까요? 내 힘으로 잘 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것은 여러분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시간에 일 분이라도, 아니 일 분이 아니어도 됩니다. 뭐 삼십 초, 이십 초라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하루를 기도로 시작해야 합니다. 그 기도는 오늘 하루를 내가 하나님께 맡긴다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져 달라는 것이죠. 이 사실을 기억하고 아직 나만의 아침 기도 시간이 없다면 오늘부터라도 만들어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혼을 위한 이 닭고기 수프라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어느 사회학과 교수가 자신의 강의를 듣는 학생들에게 이 볼티모어의 유명한 빈민가로 가서 그곳에 사는 이백 명의 이백여 명의 학생들의 생활 환경을 조사하라는 과제물을 내줍니다. 조사를 마친 뒤 학생들은 그 청년들을 각자의 미래에 대한 평가서를 썼습니다. 그런데 평가서의 내용은 모두 다 동일했습니다. 이 아이들에겐 전혀 미래가 없다. 아무런 기회도 주어지지 않기 때문이다. 그로부터 이십오 년이 지난 뒤에 또 다른 사회학과 교수가 우연히 이 연구조사를 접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학생들에게 그 이백 명의 청소년들이 이십오 년이 지난 뒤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한번 추적 조사하라는 과제를 내주게 됩니다. 그런데 사망하거나 다른 지역으로 이사한 이십 명을 제외하고 나머지 백팔십 명 중에서 백칠십육 명이 대단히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직업도 변호사, 의사, 사업가 등 이 상류층이 많았다는 것이죠. 교수는 놀라서 더 조사를 진행을 시킵니다. 다행히 그들 모두가 그 지역에 살고 있었고 교수는 그들을 한 사람씩 만나 직접 물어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당신이 성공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런데 대답은 모두 다 한결같았습니다.
누군가 자신을 사랑으로 대해줬다라는 대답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이렇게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을 심으면 놀라운 것을 거두게 됩니다. 우리가 사랑을 심을 때 놀라운 것을 거두는 이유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 예언이 정확하게 이루어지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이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하신 그대로 됩니다. 이 창세기 일 장을 보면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만드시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됩니다. 삼 절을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즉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니까 빛이 있었다는 것이죠. 십일 절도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즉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빛이 생기고 하늘과 땅이 생기고 각종 동식물이 생깁니다. 즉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는 힘이 있습니다. 힘이 있으니까 말씀하신 대로 예언하신 대로 모두 다 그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런 말씀 중 하나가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긍정적인 내용이 아닙니다. 그러나 부정적인 내용이라 하더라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다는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어떤 메시지를 받을 수 있을까요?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허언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광야 사십 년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에 들어올 때 만난 첫 성이 여리고성입니다. 하나님이 여리고성을 일주일 동안 돌 때 육 일 동안은 하루에 한 바퀴씩을 돌고 마지막 칠 일째 되는 날은 일곱 바퀴를 돌라고 합니다. 가나안 땅의 강한 성, 그것도 난공불락과 같은 여리고는 그렇게 하나님이 지시하는 대로 순종한 믿음으로 무너지게 됩니다. 그런데 여호수아 육 장 이십육 절을 보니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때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하였더라. 아멘. 한마디로 여리고성을 다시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왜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거라고 했을까요?
이것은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과정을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리고성은 이스라엘의 힘으로 무너진 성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지혜로 무너진 성도 아니죠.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무너진 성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성벽을 언덕 위에 세워져 높이가 십 미터가 넘고 두께가 오 미터나 되는 내성과 외성으로 만들어진 여리고성이 열세 바퀴를 돈다고 무너질까요? 그리고 소리를 아무리 세게 지른다고 해서 그 성이 어떻게 무너지겠습니까? 여러분, 아무리 허술한 성이라도 곧 무너질 것 같은 성이라고 해도 돈다고 무너지지 않습니다. 소리 지른다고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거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 불가능했던 그 성이 무너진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일주일 동안 너희가 열세 바퀴를 돌고 소리를 지르며 무너진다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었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말씀을 믿고 순종했던 겁니다. 성을 돌았습니다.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런데 성이 무너진 겁니다. 그러기에 무너진 여리고성은 믿음으로 순종한 증거입니다. 즉 믿음으로 행하고 순종하면 이렇게 된다라는 이 신앙의 간증거리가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간증거리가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능한 일이 이루어졌을 때는 간증거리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정말 불가능한 일인데, 정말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인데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해 나가 이룬다면 여러분, 그것은 바로 나에게 간증거리가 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믿음으로 순종하며 여러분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에게 우리 하나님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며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여리고성은 불가능한 일을 하나님이 가능케 하신 일입니다. 그런데 거기다가 새로운 성을 세운다는 것은 그 믿음의 증거물을 없애는 행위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일, 하나님의 놀랍게 일하신 증거를 역사에서 지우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리고성을 다시 세우지 말라는 것이죠. 만약 그럼에도 내 말을 듣지 않고 여리고성을 다시 세운다면 하나님 앞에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을 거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참 인간은 이렇게 하지 말라는데 꼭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본문에 보니 그 사람의 이름이 히엘이고 베델 출신이다라고 합니다. 베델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의 집이다라는 뜻이죠. 야곱이 밧단아람으로 가다가 돌단을 쌓은 곳이 베델입니다. 그리고 히엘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라는 뜻입니다. 이런 사람이 여리고성을 다시 세웁니다. 이 사람의 출신으로 보나 이름으로 보나 누가 여리고성을 세운다면 가서 그것을 말려야 할 사람인데 오히려 자기가 앞장을 섭니다. 왜 그랬을까요? 무언가 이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래도 베델 출신의 히엘이라는 사람이 할 일은 아닙니다. 결국 그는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대로 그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수급을 잃게 됩니다. 우리가 이것을 통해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은 허언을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말씀은 허언이 없습니다. 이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모든 말씀은 허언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하면 응답하신다고 하였고 예배드리면 복을 주신다고 하셨고 말씀대로 살면 내가 너희를 형통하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반대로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 징계하신다고 하십니다. 이 사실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은 절대로 허언이 아닙니다. 사람은 허언을 하지만 하나님은 허언을 하시는 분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는 그 말씀도 이루시지만 하나님이 우리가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저주를 내리겠다. 이 말씀도 하나님 반드시 이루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입을 통해 주시는 말씀, 즉 성경에 기록된 이 모든 말씀은 하나님이 허언하신 것이 아니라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것을, 이 사실을 잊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으로 온전히 신뢰하며 믿음 생활하기를 축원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당신께서 하신 말씀을 그대로 이루시는 분입니다. 여호수아 육 장 이십육 절에서 하나님은 여리고성을 다시 세우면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 기초를 쌓으면 막내 아들을 잃고 문을 그 문을 세울 때는 막내 아들을 잃을 거다라고 하시는데 그대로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즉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사람은 말을 해도 그 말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거짓말이 되는 것이죠. 그러나 신명기 십팔 장을 보면 하나님이 지시하는 대로 말한 내용은 사람이 말하더라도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합니다. 즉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받아서 말하는 사람을 우리가 선지자라고 하는데, 선지자의 말은 말한 그대로 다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말씀하라고 하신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선지자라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하지 않고 자신의 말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성경은 그런 경우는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참 선지자인지 거짓 선지자인지를 알 수 있는 것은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냐 이루어지지 않느냐를 보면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선지자가 말하는 것이 이루어지면 그 선지자는 하나님이 보내신 참된 선지자이지만 선지자를 통해 말하는 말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그 선지자는 거짓 선지자가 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전하는 것, 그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팔 절을 보니 주님께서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즉 말씀하신 것은 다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이 구약은 히브리어로 쓰여져 있습니다. 히브리어는 좀 알파벳이 약간 특이하게 생겨져 있는데 히브리어의 특이한 점은 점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를 원문을 보면은 알파벳이 있고 거기에 따라 점들이 있습니다. 영어는 그렇지 않죠. 뭐 A, B, C, D 이렇게 나누지만 히브리어는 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점에 따라서 뜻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즉 점이 있고 점이 없느냐에 따라서 그 단어는 뜻이 전혀 다릅니다. 점이 하나 있느냐 또 점이 두 개가 붙어 있느냐에 따라 또 그 단어의 뜻이 달라집니다. 이 말씀이죠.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일 점 일 획이라는 점이라는 것인데, 즉 히브리어에 있는 그 점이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그 점 하나에 잘못 찍어서 하나님 말씀이 달라질 수 있는데 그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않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면 우리는 복의 사람이 됩니다. 즉 하나님은 말씀을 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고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오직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의 길을 우리는 가기만 하면 됩니다. 신명기 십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 한음성으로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 앞에 복의 길과 저주의 길을 두셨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선택을 잘해야 합니다. 순종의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런데 꼭 히엘처럼 저주의 길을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을 시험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저주를 하신다고 했는데 과연 하나님이 나에게 저주를 할까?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한번 테스트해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테스트해서는 안 됩니다. 이왕 우리가 테스트해 보려거든 순종함으로 내 자신을 테스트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순종의 테스트는 흥하는 길이지만 불순종의 테스트는 이게 망하는 길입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 말씀에 늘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일하심을 눈으로 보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 말씀은 말씀대로 이루어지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습니다. 어, 성경을 보면 아름다운 단어들이 참 많은데 그중 하나가 이 미쁘다라는 단어입니다. 이 미쁘다는 믿음직하다라는 말인데 어, 미쁘다는 미덥다라와 어, 비슷하면서도 다른 말입니다. 미덥다라는 말에는 의심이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미덥지 못하다라는 이 부정적인 뜻으로 쓰입니다. 하지만 미쁘다는 의심과는 상관없이 진실한 마음이 그대로 전해오는 말입니다. 그래서 미쁘지 못하다라는 말은 쓰지 않습니다. 미쁘다라는 우리말에서 완전한 믿음을 표현할 때 이게 사용되는 말인데 헬라어로 보면 믿음이라는 단어와 어원이 같습니다. 이 미쁘다라는 단어가 성경 어디에 나오는지 우리가 두 구절만 보면 먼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또한 곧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을 보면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은 미쁘신 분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과 교제하게 하신 하나님은 미쁘신 분이다. 즉 틀림이 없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믿음의 선진들은 이 사실을 알았습니다. 히브리서를 보면 이런 믿음의 사람들이 나오는데 그중 두 분만 보면 노아와 아브라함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팔 절을 보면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노아의 가족은 홍수 가운데 유일하게 살아남아 새로운 인류의 조상이 됩니다. 놀라운 것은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신 말씀과 노아에게 축복하신 말씀이 거의 동일하십니다. 그래서 노아를 새로운 조상이라고 부릅니다. 아브라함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는 믿음으로 순종하여 믿음의 조상이 됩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하신 그대로 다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 노아가 하나님 말씀대로 방주를 만들어서 홍수를 대비했는데 만약에 비가 오지 않았다면 하나님은 믿을 수 없는 분이죠. 하나님 아브라함을 불러서 내가 너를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해주겠다 약속했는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 되지 않게 했다면 하나님 믿을 수 없습니다. 아들을 주지 않았다면 믿을 수 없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말씀하신 그대로 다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다. 하나님은 미쁘신 분이고 하나님은 틀림이 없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마다 복을 받습니다. 은혜를 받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다라고 고백할 수 있고 하나님이 우리의 능력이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어 이렇게 고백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미쁘신 하나님을 늘 경험하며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이 조엘 오스틴 목사님이 쓰신 긍정의 힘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유명한 골프 선수가 사우디아라비아 왕의 초대를 받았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왕이 얼마나 부자겠습니까? 그래서 이 왕이 전용기를 미국까지 보내 그를 사우디로 부릅니다. 둘은 며칠 동안 골프를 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이제 골프 선수가 돌아갈 때가 되자 왕은 비행기에 오르는 그를 세워놓고 묻습니다. 이 귀중한 시간을 나에게 허락해줘 찾아와 주었으니 내가 선물을 드리고 싶습니다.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말씀하십시오.
골퍼는 아닙니다. 이렇게 환대해 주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제가 무엇을 더 바라겠습니까? 그러나 왕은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아닙니다. 꼭 선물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야 선생님이 이 여행을 평생 기억하실 테니까요. 골프 선수는 왕의 고집을 꺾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골프채가 좋겠습니다. 고국으로 돌아가는 내내 골퍼는 왕이 과연 나에게 어떤 골프채를 보낼까 궁금해했습니다. 내 이름이 새긴 순금 골프채를 보낼까? 아니면 다이아몬드 보석이 여기저기 박힌 그런 골프채를 보낼까? 세계 최고 갑부인 이 사우디아라비아의 왕이니까 아, 보내는 선물이 얼마나 대단할까? 그는 궁금해서 이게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집에 돌아온 골퍼는 날마다 택배를 기다립니다. 그런데 골프채는 좀처럼 도착을 하지 않습니다. 마침내 몇 주 후에 사우디아라비아 왕이 서명한 편지가 도착합니다. 이 골퍼는 실망하죠. 기대하는 골프채는 어디 가고 달랑 편지 한 장이 오니까 이 골프, 골퍼는 실망을 합니다. 그는 실망하면서 봉투를 열었습니다. 여러분, 그 봉투 안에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놀랍게도 그 안에는 미국에 있는 커다란 골프장을 선물로 주는 기증서가 그 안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이야기를 들은, 이야기를 하면서 조엘 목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왕의 생각은 우리와 차원이 다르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왕 중의 왕이시다. 우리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섬긴다. 그렇기에 우리 인생을 향하신 하나님의 꿈은 우리의 상상보다 훨씬 크고 높다. 그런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큰 꿈을 그렇게 꾸지 말라는 법은 없다. 여러분, 세상의 왕도 그 약속을 지킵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어떨까요? 하나님은 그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할 일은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미쁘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십니다. 축복의 말씀도 이루시지만 저주의 말씀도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헌이 없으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늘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늘 말씀대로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는 것이 바로 복의 길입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 절대로 잊지 말고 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